어서 오십시오. 두부를 생산하고 있는 식품입니다. 귀농을 하면서 농산물 가공 아이템을 생각하다가 항상 냉장고 속에 주부들이 편히 구입할 수 있는 두부를 생각하고 두부를 만들게 됐습니다. 일로의 연근은 뻘에서 생산을 하더라고요. 그 연근은 훨씬 더 찰기가 좋았어요. 그래서 그 연근을 넣어서 저희는 두부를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그 연근을 넣고 두부를 만드니 두부가 훨씬 더 담백하고 달큰한 맛이 특징인 두부가 만들어졌어요. 저희 회사는 식품 제조 가공업체이다 보니 무엇보다도 청결을 중점으로 해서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산 콩을 이용을 하고 국산 콩으로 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두부를 만드는 일은 또 아침에 소비자들이 구입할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부터 일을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좀 힘들더라고요. 따끈한 두부를 가지고 매장에 넣었을 때 소비자들이 따끈한 두부, 손두부 하면서 가져가실 때가 가장 보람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서 살아보니 두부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잘 키워내고 또 이 두부를 통해서 저희들이 여기에서 삶을 살아간다는 게 그게 가장 행복하고, 앞으로는 이 두부를 통해서 또 더 열심히 살아가고 우리 지역에 저희가 귀농한 이 무안 지역에 좀 더 공헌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